할렐루야. 사순절을 맞이하며 목사님의 추천을 받아서 희망의 크리센토 묵상을 욥기 2장 1절로 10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께서 경건한 사람임을 확신하고 있는 욥. 욥은 순전한 신앙이 입증되자 사탄이 거기서 물러서지 않고 욥에게 질병을 내리겠다고 하나님에게 제의를 합니다. 하나님의 허락을 받은 사탄에 의해서 욥은 혹독한 시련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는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그의 온몸에 악창이 났고 그의 아내조차 조롱하며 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욥은 하나님, 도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는 겁니까? 하소연을 할 만도 하고 불평을 할 만도 한데 욥은 초인이 된 듯 모든 고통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당하고도 욥은 자기 입술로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았고 조용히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는 욥의 태도를 봅니다. 오늘 물음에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도 경건한 삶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는 이 물음에 예라고 답하기에는 망설일 수밖에 없는 연약한 믿음의 소유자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기도하며 주님의 십자가에 다가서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오묘하십니다. 파라블로노이라는 별명이 떠오릅니다. 파라블로노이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에게 붙여진 별명인데 왜 이런 별명이 붙여졌을까요? 서기 165년 겨울 두 번에 걸쳐 큰 역병이 15년간에 지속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인구 3분의 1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2차 역병은 로마에서만 하루에 5,000명씩 사망을 하였고 알렉산드리아 인구 3분의 2가 사망하는 대재앙이 있었습니다. 그 전염병이 돌 때 기독교인들은 오히려 전염병을 무릅쓰고 사람들을 구해서 그 이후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존경을 받고 교인들이 크게 늘어나 교회가 부흥했다고 합니다.
파라블라노이, 이때 기독교 성도들에게 붙인 별명인데 그 뜻은 위험을 무릅쓴 자, 위험을 무릅쓴 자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전염병 창궐로 제한되고 제약되는 사항들이 참으로 많아졌습니다. 모든 모임이 제한되어 명절에 가족 모임도 금지되었고 예배마저도 제한되며 선교 활동도 금지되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손을 씻고 살아야만 합니다. 더구나 가슴 아픈 것은 교회가 전염병 전파지인 양 오해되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손가락질을 하고 성도들이 한없이 움츠려들고 교회를 멀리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파라블라노이와는 너무나 대조가 되는 오늘의 실정입니다. 파라블라노이 별명이 그리워집니다. 그리고 욥은 그 어떠한 경우에도 굴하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의연한 모습을 보인 욥의 신앙이 오늘 그려봅니다. 오늘 사순절을 보내며 예수님의 참사랑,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한 사랑 앞에 우리는 고개를 숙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 어떻게 지켜야 되나? 우리 함께 사순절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피의 사랑, 은혜의 도전기를 이어가실 분을 이엘 권사님 추천합니다.